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우리 토익, 텝스, 토플 시간인데, 자, 우리 시간에는 자, 우리 토플 grammar 자, 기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사실은 모든 영어 공부는 뭐 토익이나 텝스나 토플이나 마찬가지고 수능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독해가 되고 제가 말한 대로 문법 파악 능력만 있으면 모든 시험을 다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시험은 어렵고 이 시험은 뭐 어렵네 쉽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리 시험 종류가 다양해도 reading이 되고 그리고 나서 grammar and structure 이 세 가지만 딱 되면 그러면 어떤 시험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플 기출 문제를 가지고 토익, 텝스, 그다음에 수능까지 동시에 싸잡아 잡아서 <laughs> 확 넣어서 정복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토플 grammar 자, 섹션 이 부분인데 자, 오늘 일 페이지부터 나가겠습니다. 자, 우리 쿠클래스의 모든 강의 자료는 자, 강의 자료실에 가면은 아주 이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으니까 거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기 바랍니다. 자, 교재까지도 주는 쿡클래스 정말 멋있다. 자, 갑니다. 일 번. 자, 너무 오버하지 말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일 번. 여러분이 사실 이 문제를 풀기 전에 강의만 듣지 말고 제발 먼저 다운로드 받아서 풀어보고 난 다음에 꼭 강의를 듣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그냥 강의만 듣는 것은 절대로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장담하는 것은 자, 기초서부터 지금까지 우리 고급 독해까지 쭉 독해를 해오고 자, 문제를 풀어온 사람들은 이거 푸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들은 자, 문법, 아, 문법 문제를 풀 때 이런 식으로 접근하라고 어, 제가 그 이렇게 그 뭐죠 배치한 것도 아주 과학적으로 배치했기 때문에 문법을 볼 때는 이 순서에 대해서 갑니다. 자, 오늘은 자, 먼저 문제를 풀고 나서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를 한번 개념을 설명해 가면서 풀겠습니다. 일 번. 자, 뭐뭐는 is a durable cloth. 자, 이것은 durable. 뭐야, durable는 질긴, 견딜 수 있는 이런 말이야. cloth, 천입니다. 자, 네 번째 made. 자, made가 동사가 아닙니다. 이때 made는 이때 made of는 앞에 있는 cloth를 꾸미고 있죠. 자, 앞에 있는 cloth. 자, 천을 꾸미고 있는 자, 명사 수식의 분사입니다. 자, 우리가 배운 거를 정확히 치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것은 뭐냐면 끈, 자, 질긴 천이다. made 동사 아닙니다. 이런 걸 잘해야 풀 수가 있고 우리가 이미 충분히 제 쿡클래스 모든 강의가 이거 대비를 다 해왔습니다. 만들어진 자, coarse cotton, coarse cotton 아주 거친 코튼 목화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답은 자, C번입니다. 왜냐면 이 문장, 자, 모든 영어는 반드시 주어가 있어야 되고 동사가 있어야 됩니다. 자, 모든 영어 문장은 뭐가 있어야 된다? 주어가 있어야 되고 동사가 있어야 된다. 야, 이게 아주 쉬운 개념 같지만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어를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동사가 누군지를 봐야 됩니다. 문법을 풀기 위해서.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가장 기초 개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 문제들이 이것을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 이 문장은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어가 될 수 있는 걸 찾는 거죠. 자, 주어는 누가 될 수 있죠? 명사. 명사만이 주어가 될 수가 있고 명사가 되는 것들 있죠. 투부정사도 명사가 있고 동명사도 명사가 있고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다 배운 겁니다. 다 뭐가 될 수 있다? 주어가 될 수 있고 관계대명사 what도 명사가 되죠. 자, 하나 더. 자, 뭐도 명사가 되죠? 자, that 플러스 자, 주어 동사도 명사가 된다고 다 배웠죠? 그래서 오늘 명사가 되는 걸 제가 한번 쫙 읊었습니다. 그래서 답이 데님이야, 데님. 자, 데님은 천 이름이죠. 어, 청바지 천이 데님이에요. 그래서 데님은 자, 견디기 아주 질긴 천입니다. 만들어진 거친 목화로 답이 돼서 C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독해가 정확히 되겠죠. 자, 이 번 갑니다. 자, of the, 자, sassafras. 자, sassafras는 사전에도 안 나오는 단어입니다. 자, 이 나무는 뭐다? Strongly, 아주 강하게 aromatic. 자, aromatic, 아, 또 aromatic. 향기가 나는죠? 강한 향내가 나는 것이다. 그럼 이 문장도 지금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될 수 있는 게 몇 번이냐 나왔더니 주어는 뭐만 될 수 있다? 명사만 될 수 있다. 명사적인 요소만 될 수 있다. 답이 그래서 A번이 답이죠. 나머지 뭐 B번, C번, D번 다 지금 주어 동사 절을 취하기 때문에 지금 말이 안 됩니다. 투부정사, 동명사 이런 것도 없습니다. 오케이. C번도 말이 안 되죠. C번도 all part. 자, 모든 부분은 are, 자, 관계대명사 나오죠. 그러면서 이 나오죠. 이거는 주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이에서 주어가 될 수 있는 것은 A번이 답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바라보면서 문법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고 어떻게 물어본 걸 잘 보십시오. 저는 개인적으로 토플 문제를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면 토플은 정말 깔끔해 문제가. 다른 뭐 수능이나 솔직히 텝스도 조금 꾸리꾸리한 문제가 많은데 토플은 확실합니다. 토플이 최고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자, 삼 번 갑니다. Today atomic, 자, atomic energy. 자, 오늘날, 자, atomic energy. 자, 원자 에너지는, 자, 이 문장을 자세히 봤더니 지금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습니다. 지금 삼 번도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동사가 될 수 있는 거 몇 번입니까? A번도 안 되죠. 무조건 ing 붙으면 동사 아닙니다. B번도 being applied 동사 될 수 없습니다. 자, C번은 동사가 있긴 있는데 다시 it had 주어 동사가 또 나오죠. 그래서 완전 이거는 우리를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C번 가는 사람들은 영어 실력 진짜 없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고 답이 D번이야. 동사가 될 수 있는 거 has application. 그래서 독해를 하면 자, 오늘날 원자 에너지는 has 가지고 있습니다. application 어떤 적용이죠. 적용. 어디 있어서? in medicine 어떤 의학이나 and industry 산업에 있어서. 아시겠죠? 자, C번 continental glaciers. 자, glacier는 빙하입니다. 빙하. 자, 대륙, 자, 대륙적인 빙하, 대륙 빙하죠. 자, 이 문장도 자세히 봤더니 뭐가 없어? 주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 아니, 동사가 없죠. 동사가 될 수 있는 게 몇 번이죠? 쫙 봤더니 A번 동사가 될 수 있네요. B번도 말이 안 되죠. 대해서 관계, B번에 대해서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되면 뭐해? 그 다음에 뭐가 없으니까, 본동사가 없으니까. 그래서 모든 영어는 자, 본주어, 본동사를 갖는다. 이거는 모든 독해 영작의 기본입니다. 반드시 모든 영작이나 독해는 주어 동사를 찾아줘야 되고 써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답이 C번입니다. Exist. 그래서 보세요. 대륙적인 빙하들은 존재합니다. 오늘날 어디에? In 자, Antarctica and Greenland. 자, 뭐야 Antarctica는? 남극이나 또는 그린랜드. 오케이, 이런 얘기죠. 자, 오 번 갑니다. Adhesive force. 자, adhesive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죠. 어떤 응집력이 또 달라붙는 접착 힘이죠. 자, 응집의 힘, 아, force 힘이니까 응집력 또는 뭐 부착력이 between 사이에 gases, 가스와 solid 고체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반드시 뭐가 필요해? 이것도 지금 뭐가 필요하죠? 동사가 필요하죠. 동사. 사실 이 문장은 지금 주어 동사 둘 다 필요하죠. 그래서 그것을 만족시킬 수 있는 문제는 오 번의 답이 D번이 되겠습니다. D번. 자, there is는 자, 얘가 뭐야? 동사가 되고 주어가 어디죠? 여기에 주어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만족시킬 수 있는 문제는 바로 D번밖에 없다. 그래서 there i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here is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Adhesive force, 어떤 응집력 또는 붙으려는 힘이 있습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로 갑니다. 자, 이 페이지 육 번 갑니다. 자, 이것은 easy, 쉽습니다. 뭐 쉽냐면 to distinguish. 자, 뭐야, distinguish는 구별하다, 구별하는 것이. Between 사이에, 뭐 사이에? Lizard. 자, lizard는 저거죠. 도마뱀이야. 도마뱀과 and snake. 자, 뭐야? 뱀이죠. 자, 이것도 자세히 봤더니 지금 주어 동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가 될 수 있는 문장이 몇 번입니까? 봤더니 C번입니다. C번. 왜냐면 가주어 이십육 딱 배웠죠. 가주어입니다. 이, 그것은 comparatively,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래서 it이 가주어고 to distinguish가 뭐가 된가? 진짜 주어니까 주어 동사를 만족을 합니다. 육 번의 D번은 왜 답이 안 되냐면, 자, 육 번의 D번은 보세요. 자, although 나오죠? 자, although가 이렇게 나오면 although는 이렇게 주어 절을 취하죠. 그렇지만 반드시 얘는 지금 부사절이야. 부사절. 다른 말로 말하면 종속절이야. 종속절. 그러면 반드시 뭐는 나와야 돼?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 주절이 나와야 되죠. 주절. 그래서 이런 거는 반드시 뒤에 주절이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반드시 본동사, 본조죠. 이렇게만 나오면 반드시 영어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주절이 나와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육 번의 D번은 답이 X입니다. 자, 칠 번 갑니다. 칠 번. 그때 wire is connected. 그래서 어떤 철사, 전선이 is connected, 연결되어질 때, 자, to the terminal. 자, 버스 터미널도 터미널이지만 어떤 전지의 양극, 어떤 극이죠, 극. 그래서 어떤 양극에 연결될 때 뭐에? 어떤 배터리, 어떤 배터리에. 자, 이것처럼 지금도 반드시 뭐가 끝났어? 칠 번도 보니까 자, when이 딱 끝나고 주어 동사 이렇게 끝났죠. 그럼 반드시 얘도 뭐가 필요하다? 주어 플러스 동사, 본동사, 본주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답이 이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문제는 바로 뭐야? C번입니다. C번. 그래서 그때 전선이 연결됐을 때 양극의 the battery, 자, 건전지에 이때 끝났어. 그때 자, current flows. 자, current flows. 무슨 말이야? 전류가 흐른다. 그래서 주어 동사를 만족시키는 문장은 C번밖에 없다. 아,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 우리가 영어가 어떻게 쓰여지고 사실 이 토플 이, 이 실전 기출 이 문법 문제가 정말로 좋아요. 문제. 그쵸? 잘 만들었죠. 자, 팔 번도 봅니다. 팔 번도 어떤 nuclear physicist who 딱 보니, 자, 그 핵, 자, physicist 물리학자 누구냐면 만들어낸, 뭘 만들어냈어? First controlled 뭐야? 첫 번째에 컨트롤 통제되어지는, 통제된 nuclear, 자, 어떤 핵 chain reaction, 어떤 핵 연쇄 반응이죠. 연쇄 반응을 만들어낸 뭐야? 핵 물리학자가 지금 이, 이 문장도 뭐가 없어? 주어 동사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주어 동사를 어, 만족시킬 수 있는 문제는 바로 D번이죠. D번. 나머지는 다 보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D번이 자, fermium. 자, fermium 어떤 그 물질이죠. 그 어떤 그 화학적인 부분이야. 자, fermium은 어떤 name, 이름이 붙었습니다. For 누구를 위해서? 엔리코 퍼민. 자, 퍼민이 그걸 만든 사람 이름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 만족이 되면서 자, 퍼미와 자, 퍼미와 뒤에 있던 nuclear physicist가 동격이 돼갖고 주어 동사의 모양이 딱 되죠. 그랬더니 자, 팔 번에 A, B, C 자세히 봤더니 답이 될 수 있는 게 없죠. A번은 뭐만 있어? 딱 봤더니 A번은 주어만 있고 명사밖에 없죠. B번도 지금 자, 엔리코 퍼미니는 이름 지었습니다. Element of 그의 뭐야 어 element 요소죠. 퍼미니의 요소 말이 안 돼. 그 다음에 nuclear physicist가 붙지가 않아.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D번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잘 풀면 차근차근 연습하다 보면.